안녕하세요. TV입니다. 오늘은 이거 딩동댕 과학놀이 산소가 필요해요 할 건데요. 재료는요, 나무 막대, 색소가루, 촛불, 컵이랑 물, 판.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. 이게 잘 안 부어지거든요. 다 볼까?
응.
자, 여기 색깔 줄게요. 넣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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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고. 달려버렸네요. 자, 넣고요. 저 색소. 이 촛불에 붙이는 건 위험하니까요. 부모님이랑 꼭 같이 해야 돼요.
응?
자, 이렇게 이걸 떼주고 떼주고. 이제 컵에 물을 버리고 어떻게 되는지 보자요.
어머머, 어머, 어머머.
이렇게 됐죠. 산소가 없어. 컵이 지금 아주 컵이 지금 뜨거워요.
뜨거워? 어, 뜨겁네?
열이 지금 분비된 것 같아요.
다시 빼보세요. 오, 그냥 덮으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되죠. 근데,
두 번째 실험입니다. 지금 이거는요, 제가 분필에 이걸 선을 그어놔야 돼서 선을 그어놨거든요. 엄청 쉬워요. 여기다가 물을 붓기만 하고 이걸 올려놓으면 돼요. 자, 이제 아이고, 물 부을게요. 부어 부어 붓고 붓고 붓고. 저 이제 이걸 넣어놓을게요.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자요. 엄마, 이게 올라가. 바보, 이게 올라가요.
이게 왜 올라가지?
여기 점점 보라색이 생겨요.
어, 진짜 올라가고 있어.
진짜 이게 진짜 신기한 변화거든요. 와우, 진짜 신기해요. 와우, 와, 인기. 근데 언제까지 올라갈 거냐? <laughs> 지금 이게 좀 색소가 필요한 것 같거든요. 즐거운 과학 실험이 끝났습니다. 근데 이거 좀 시간이 변해야 될 것 같은데요.